안녕하십니까. 아낌없이 주는 주댕나무 아주댕 이주영 선생님입니다. 자, 선생님 오늘은요 좀 색다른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우리 수험생들 이제 아침부터 학교 가서 끝나고도 막 학원으로 독서실로 거의 밤 10시, 11시까지 공부들을 좀 하고 있을 텐데, 우리 하루 종일 그렇게 공부하다 보면 뭔가 이렇게 에너지 필요할 때 있잖아요. 활기. 뭔가 좀 지치는 것 같고 이럴 때 우리에게 넣어줄 수 있는 이 에너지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은 이런 스트레스 엄청 받거나 이게 머리를 막 썼을 때 역시 좀 먹는 게 <laughs> 여러분들 그 생각하고 있었죠? 먹는 게 조금 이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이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에너지도 좀 충전해주고. 근데 사실 막 밤 10시, 11시에 끝나면 마땅히 먹을 때도 잘 없잖아요. 이때 좀 뭔가 이렇게 에너지를 불어 넣어줄 수 있는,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편의점 꿀조합 음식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우리 학생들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그쵸 많이 걸리진 않아야 되고, 가볍게 친구들하고 두세 이렇게 모여서 같이 가서 빠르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좀 공개해 보려고 해요. 칼로리는 조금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이런 거 알죠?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할 음식 재료부터 일단 선생님이 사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가볼까요? 나는 떡볶이를 먹을 거니까 이거. 다른 떡볶이들을 사용해도 되는데요. 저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자연트 떡볶이가. 얘랑 갑자기 너무 행복해진다. 그 다음 치즈를 넣어야 되는데 스트링 치즈 하나, 그 다음에 원래는 shred 치즈를 넣거든요. 근데 여기 shred 치즈가 지금 안 보이죠? 그러면 체다 치즈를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오늘은. 근데 원래는 이 뭐 라면 속 치즈라고 해서 이렇게 라면에 넣는 치즈 있어요. 그거 한 봉지를 넣어주면 좋습니다. 이게 치즈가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 수 있는데 제가 해봤잖아요. <laughs> 절대 많지 않아요. 네, 이렇게 준비를 해두고요. 그 다음 소세지 들어가야죠. 프랑크 소세지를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나 밥도 먹으면 안 되나? 이게 떡볶이 양념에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알죠? 예. 밥 있어야 됩니다. 삼각김밥을 하나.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끼리 어차피 편의점 같이 가서 먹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제 2명, 3명, 이게 절대 혼자서는 이거 못 먹어요. 양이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2명, 3명 정도 같이 해서 먹는 거지. 그냥 참치마요 밥을 넣고. 아, 진짜 먹는 거 쇼핑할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우리의 메인 재료죠. 불닭볶음면을 넣어보려 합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laughs> 들고만 있어도 뭔가 이렇게 이게 막 힐링되는 이런 느낌이랄까? 불닭볶음면 들어가야 돼요. 원래 지금 오늘 하려는 이 마크 정식이 정석은 이 콕콕콕 스파게티 얘를 넣어요. 근데 얘는 좀 이제 새코롬한 맛이 나서, 이것도 좀 약간 신세계긴 합니다. 약간 새코롬한 맛이 나서 뭔가 엽떡에 가까운 뭔가 매운맛을 원한다. 그러면 요 불닭볶음면 요거를 하나 딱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료 준비는 거의 다 됐나요? 자, 그러면 만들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재료 준비가 모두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할게요. 요거 자이언트 떡볶이. 요거 이제 CU에서만 판매하는데 다른 떡볶이로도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오늘 매운맛으로 먹을 거니까 스파게티 대신에 불닭볶음면. 그 다음에 떡볶이에 빠지면 안 되는, 그치, 우리 왜 엽떡에도 프랑크 소세지 들어가잖아요. 그거를 이제 이렇게 의성 마늘 프랑크 소세지로 대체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치즈. 원래는 스트링 치즈하고 이제 shred 치즈, 라면에 넣는 치즈를 넣으면 되는데 오늘 편의점에 그게 없었어요. 너무 아쉬운데 체다 치즈로 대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떡볶이 먹고 나서 이 볶음밥을 안 먹으면 빼온 사람이야, 그죠? 그래서 요 삼각김밥을 이용해서 볶음밥 효과까지 떡볶이 양념에 이렇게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 준비가 되었어요. 편의점 음식으로도 얼마나 이 한 끼 행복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지 선생님이 지금부터 한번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떡볶이부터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면하고 떡볶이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면은 이제 먼저 해놓으면 나중에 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떡볶이를 먼저 해두는 게 좋아요. 자, 떡볶이를 붓고 그 다음 자, 양념이 중요하겠죠? 양념을 쫙 전부 다. 이 자이언트 떡볶이는 그렇게 맵지는 않아서 사실 이 소스 다 집어넣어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끓는 물을 요 경계선보다 어차피 나중에 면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맞춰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양념이 잘 풀어지도록 이렇게 젖어서, 자, 이렇게. 자, 떡볶이 됐어요. 자, 그러면 뚜껑을 살짝만 얹어서 전자레인지에 일단 돌려놓겠습니다. 일단은 3분. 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뜨거운 물을 넣어서 충분히 익을 수 있게끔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넣고 뚜껑이 열리지 않게 소스, 그다음에 아까 사놓은 삼각김밥으로 딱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공부할 때 보면 너무 배고프잖아요. 그죠? 선생님은 사실 스트레스 엄청 받을 때 엽떡을 되게 잘 먹거든요. 근데 선생님도 이제 수업이 한 밤 10시쯤 끝나다 보니까 엽떡이 아마 주문이 11시까지인가 받을 거예요. 근데 집에 가면 항상 11시가 넘으니까 너무너무 엽떡 먹고 싶은데 안 되는 거지, 시간이 끝나서. 그럴 때 이 마크정식 불닭볶음면 버전이 엽떡을 대체할 수는 없지만 내 엽떡을 향한 나의 마음을 좀 이렇게 달랠 수 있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 정도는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면이 익고 나면 이 면은 사실 바싹 익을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얘를 떡볶이에다 부어서 다시 전자레인지를 돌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들이켜주는 게 좋고요. 아까 떡볶이 양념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불닭볶음면에 있는 이 물은 다 따라 버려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쌤은 이제 물을 좀 버리고 올게요. 자, 이제 물을 버리고 왔습니다. 그쵸, 이 환상의 소스죠. 불닭볶음면 소스를 면에다가, 자, 할게요. 한 손으로 비비고, 이건 이 노래가 아닌데. 자, <laughs> 맛있게 비벼줬습니다 지금. 오! 이거 막 진짜 머리 끝까지 차있던 스트레스가 싹 사그라드는 이 느낌. 이거거든요. 이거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예요. 침이 막 도네요. 자, 이렇게 면을 만들어 놓고 나면 아마 이제 떡볶이가 어느 정도 됐을 거예요. 엄청 기대가 됩니다. 자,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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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조심히 꺼내서 짠. 떡볶이도 환상적이네요. 오늘 매우 잘 된 케이스 같아요. 지금 보니까. 자, 이렇게 떡볶이 한번 저어주고 우리 만든 이 불닭볶음면을 여기다 이렇게 얹어줍니다. 이게 진짜 맛없을 수 없는 조화예요. 그죠? 이거 어떻게 맛없을 수 있어 이게. 그 다음 이제 여기다가 치즈와 소세지를 넣어줄 건데요. 자, 소세지를 뜯어서, 자, 여기다가 뜯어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그치? 이렇게, 이렇게. 진짜 대박. 비주얼 봐. 오케이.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체다 치즈를 하나 까서 위에다가 얹어주고요. 요렇게. 네. 자, 그 다음에 스트링 치즈를 또 잡고, 네, 요거를 찢어줍니다. <laughs> 이거 냄새 올라오니까 이거 못 참겠어. 하나 소세지 하나만 먹으면 안 되나? <laughs> 스트링 치즈를 찢어서요. 이렇게 예쁘게 얹어줍니다. 됐어요. 자, 이제 얘를요 다시 한번 뚜껑을, 이게 뚜껑을 살짝 닫아줘야지, 이게 왠지 뚜껑이 없어야 더 잘 익을 것 같잖아요. 근데 뚜껑을 닫아줘야 이 안에서 이렇게 열이 튕기기 때문에 더 금방 치즈가 녹습니다. 자, 일단 2분 정도 하고요. 상태를 보고 1분 정도는 더 해도 괜찮아요.
자, 다 됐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두근두근두근. 오, 대박. <gasps> 오, 대박이야. 엄청난다. 근데 뜨겁네, 이거 좀. 이거 꺼낼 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의 불닭볶음면 버전 마크 정식이 <gasps> 완성됐습니다. 오. 자, 여기가 끝이 아니죠. 이제 이 불닭볶음면 후레이크 소스를 여기 위에다가 샤. 대박. 진짜 이건 대박입니다. 와, 얘를 이렇게 비벼가지고 이제 먹기만 하면 된다는 거. 자, 대박이에요. 감동. 자, 이제 그럼 먹으러 가볼까요? 자, 떡볶이는 준비가 됐고요. 이 매운 떡볶이를 먹을 때 또 이 음료가 빠지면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꿀팁 음료 하나 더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요거 얼음컵, 얼음 아이스컵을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게 처음 너무 꽝꽝 얼어있을 때는 얼음이 이렇게 뭉쳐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뜯기 전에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얼음이 싹 풀립니다. 자, 거기에다가 여러분 이거 알죠? 밀키스. 이 밀키스를 1대1 비율이면 돼요. 밀키스를 반 정도 부어주시고, 그 다음 이게 어디 나가서 먹지 않아도 너무 예쁘다 색깔, 그죠? 네, 이렇게 블루 레모네이드 완성이 됐습니다. 계속 만들어 놓고 <laughs> 만들라니까 집중이 안 되네. <laughs> 자, 이제 본격 시식 타임 가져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만들어 놓은 떡볶이와 면을 이렇게 위아래로 좀 섞어 주셔서요. 그래야 이 소스가 골고루 다 묻겠죠. <gasps> 대박. 자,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또 먹는 거 네, 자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역시 치즈 꼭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치즈. 와, 진짜 오늘 이 하루 힘들었던 이 피로, 공부하느라 받았던 이 스트레스가 이 딱 한 입으로 막 열이 빡 나면서 다 순식간에 사그라들 것 같은 이 느낌. 대박. 치즈 봐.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데 먹으라고. 진짜 맛있어.
떡국 먹어볼까? 맛있겠다, 여러분. 너무 맛있다. 근데 양이 많아요, 여러분. 양이 많아요. 그래서 한 두세 명이서 같이 가서 먹으면 가격 면에서도 저렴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너무 이쁘죠? 웬만한 칵테일 음료 나오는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휴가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비주얼? 먹어볼게요. 와, 대박. 그냥 마치 내가 여기 무슨 몰디브나 괌, 사이판 이런 데 여기 음료 한 잔으로 그런 느낌이야. 우리가 스트레스 엄청 받는데 먹는 거라도 맛있게 먹어야죠, 여러분. 그죠? 그래야 또 힘을 내서 가서 또 열심히 공부를 할 거 아니야. 그치? 가서 여러분 많이 먹고 자면 안 됩니다. 이건 뭔가 에너지를 싹 끌어올리기 위한 그런 음식인 거니까. 그죠? 이 맛이야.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저 혼자 먹은 거 아니에요. 이거 우리 지금 피디님이랑 같이, 우리 연구실 직원들이 같이 먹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laughs> 이거 2, 3인분이라고 했는데 내가 다 먹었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볶음밥, 예, 볶음밥의 느낌, 밥이 남았습니다. 양념이 조금 더 남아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아무래도 오늘 촬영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소요가 돼서 약간 좀 국물이 조금 없어졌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조금 더 남기세요, 국물을. 자, 삼각김밥을 요렇게 김을 살짝 걷어주고요. 밥을 넣습니다. 떨어져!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양념과 밥을 으깨가지고 요렇게 남은 떡볶이 소스와 비벼줍니다. 이게 삼각김밥이 그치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맨날 그냥 삼각김밥 먹는 거 지겹잖아요. 자, 그다음에 이것도 중요합니다. 김을, 삼각김밥을 싸놨던 김을 이렇게 잘게 잘게 찢어서 슈루루루루루루루 자, 비벼줍니다. 양념이 좀 적다 생각했는데 딱 좋네요. 지금 보니까. 자, 또 먹어보겠습니다. 자, 떡볶이에다가 삼각김밥을 비벼서, 이게 보기에는 좀 그런데 보여요? 보기에는 좀 그렇지만 맛을 볼게요.
이러면은 나는 뭐든지 다 맛있다고 한다고 그럴까 봐. 근데 여러분, 선생님도 맛없는 음식 있습니다. 지금 사실 딱 떠오르지는 않는데 <laughs> 있어. 있기는 있어. 있긴 있어. 분명 있을 거야. 아니, 있을 거라고. 근데 진짜 와, 맛있네요. 시간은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공부하다가 쉬는 시간 잠깐 나와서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먹으면서 또 친구들과 얘기를 나누면 또 그게 또 하나의 추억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좋습니다. 오늘 선생님도 뭔가 약간 좀 학창 시절로 돌아가는. 자, 오늘은요, 선생님이 우리 학원과 또 이 독서실에 갇혀서 매일 똑같은 음식 먹으며 지친 우리 수험생들에게 활기를 불어 넣을 수 있는, 편의점에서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스트레스를 팍 풀어주는 그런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잠깐이었지만 그리고 조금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나요? 선생님이 앞으로 또 이렇게 먹다가 선생님의 이런 팁들 있으면 또 계속 선생님이 좀 알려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여러분 그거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자, 선생님은 다음에 볼게요. 안녕.